자, 현대 스마트키 분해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키는 2015년, 16년까지 나왔죠. 그랜져, 제네시스, 에쿠스, 싼타페 다 이 키 사용하시죠. 그 전 모델이더라도 이 모양이면은 다 사용 가능하십니다. 누르시고 폴딩키 빼시고, 요 홈 보이시죠? 홈 보이고 살짝 돌려주시면은 분해 쉽습니다. 다 분해되시죠? 배터리 가실 때 요거 갈아 끼우시면 되고, 저는 지금 요 기판만 쓸 거거든요. 기판 분해해 놓고, 요거는 나중에 또 사용할 일이 있으니까 그 케이스도 꽤 비싸요. 조립해 놓고 나중에 쓰시면 돼요. 요거는 저희 케이스죠. 여기 디지털 키 도어락 보이시죠? 요거 등록해서 쓰시면 돼요. 아무 문이나 디지털 등록하는 방법은 유튜브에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스마트키 버전을 구입하시면은 요 소형 드라이버 하나씩 챙겨드려요. 요거 넣어드리거든요. 요걸로 사용하시면 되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좀 작업성을 위해서 요걸로 하겠습니다. 보시면은 반만 열어놨어요. 반만 열어두시면 다 나중에 조립할 때 편하시니까 완전히 다 빼지 마시고 요만큼만 열어두시고, 뺀 기판 있죠? PCB 기판. 홈 보시면은 열린 버튼이 위로 들어가게 모양에 맞게 그냥 집어넣어서 꼭 끼워주시면 딱 맞습니다. 그리고 뚜껑 덮고 꼭 눌러가지고 나사 이렇게 조여주시면 돼요. 약간 꼭 눌러줘서 조여주세요. 그리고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이거 산 다 들어가면은 그만 돌려주시면 돼요.
껴있죠? 그럼 핸드폰 장착해주고, 이거 뒤에 키 누르는 거 핸드폰 장착 안 해갖고 누르시면은 빠져요. 그러니까 그냥 따로 사용하지 마시고 핸드폰 장착 후에만 버튼을 사용해 주세요. 키 테스트 해야죠. 예, 잘 닫히죠? 열린 버튼 잘 열리죠? 잘 닫히죠?